사념처, 지금 여기에 나를 돌보는 네 가지 마음챙김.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잘 챙기고 닦는 것이 수행의 핵심이라고 하시며 몸, 느낌, 마음, 법을 살피는 사념처 네 가지 마음챙김을 제시하셨습니다. 새해를 맞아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어떻게 돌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사념처는 어려운 교리가 아니라 하루하루의 나를 부드럽게 바라보는 네 가지 시선입니다. 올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이 네 가지 마음 챙김을 익히는 것은 마치 한 해의 마음 지도를 그려두는 일과도 같습니다. 첫째, 신념처, 몸을 알아차리는 마음 챙김입니다. 몸의 움직임, 자세, 호흡, 피곤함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현대적 삶에서는 몸의 신호를 무시한 채 머리와 감정만 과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념처는 지금 나의 몸은 어떤가 하고 부드럽게 묻는 연습입니다. 어깨가 굳어있지는 않은지, 숨이 가쁘지는 않은지, 너무 지치지는 않았는지 살펴보는 것이지요. 둘째, 수념처, 느낌을 알아차리는 마음챙김입니다. 즐거운 느낌, 불쾌한 느낌, 그저 그런 중간 느낌을 있는 그대로 살피는 수행입니다. 우리는 기분이 좋으면 집착하고 기분이 나쁘면 피하거나 억누르려 하기 쉽습니다. 수념처는 지금 내 안에 어떤 느낌이 올라와 있는가를 조용히 바라보게 합니다. 좋고 나쁨을 판단하기보다 이 느낌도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구나 하고 보는 눈입니다. 셋째, 심념처, 마음 상태를 알아차리는 마음 챙김입니다. 지금의 마음이 흩어져 있는지, 졸린지, 분노에 물들어 있는지, 탐욕에 휩싸여 있는지를 관찰합니다. 나는 요즘 왜 이럴까라고 막연히 자책하는 대신 지금 내 마음은 불안하구나, 초조하구나, 들떴구나 하고 이름 붙여주는 것이 심념처입니다. 이름 붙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혼란이 조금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넷째, 법념처, 현상을 법의 관점으로 보는 마음 챙김입니다. 몸, 느낌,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무상하고 괴로움이 있고 실체 없는 것임을 관찰하는 수행입니다. 예를 들어 이 분노도 원인과 조건이 모여 잠시 일어났다가 사라질 법일 뿐이다 라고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법념처는 단지 감정을 느끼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감정의 근본 성질과 흐름을 보는 지혜의 눈을 길러줍니다.
첫째, 하루 중 잠깐씩 몸 스캔 시간 두기. 신념처. 앉아있을 때, 이동할 때, 잠들기 전.
발바닥, 다리, 어깨, 얼굴을 차례로 느껴보며 내 몸이 오늘 이렇게 버텨줬구나 하고 고마움을 느껴보세요. 둘째, 느낌에 이름 붙이기, 수념처, 심념처. 기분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을 때도 지금은 그저 그런 느낌이 있구나. 서운할 때는 서운한 느낌이 있구나. 불안할 때는 불안이 올라와 있구나 라고 조용히 말해보세요. 판단 대신 이름 붙이기, 이것이 마음 챙김의 중요한 시작입니다. 셋째, 법의 눈으로 한 번 더 바라보기, 법념처. 감정에 휩쓸릴 때 이 감정도 언젠가 지나갈 것이다. 이 생각도 고정된 나가 아니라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질 뿐이다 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그 한 번의 기억이 집착을 조금씩 놓게 해줍니다. 사념처는 수행자만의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새해를 사는 우리의 마음을 돌보는 네 가지 따뜻한 손길입니다. 몸을 챙기고 느낌을 인정하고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모든 것을 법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사람은 조금씩 덜 흔들리고 더 깊어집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이렇게 발원합니다. 내 몸과 느낌과 마음과 생각을 부처님 가르침의 빛으로 살피게 하시고 그 어떤 순간에도 나 자신을 잊지 않고 돌보게 하소서. 나무 아미타불. 이 공덕을 새해를 살아가는 모든 인연에게 회향하며 각자의 하루가 곧 도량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관세음보살.
사념처, 지금 여기에 나를 돌보는 네 가지 마음 챙김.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잘 챙기고 닦는 것이 수행의 핵심이라고 하시며 몸, 느낌, 마음, 법을 살피는 사념처 네 가지 마음 챙김을 제시하셨습니다. 새해를 맞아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의 나를 어떻게 돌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사념처는 어려운 교리가 아니라 하루하루의 나를 부드럽게 바라보는 네 가지 시선입니다. 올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 이 네 가지 마음 챙김을 익히는 것은 마치 한 해의 마음 지도를 그려두는 일과도 같습니다. 첫째, 신념처, 몸을 알아차리는 마음 챙김입니다. 몸의 움직임, 자세, 호흡, 피곤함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현대적 삶에서는 몸의 신호를 무시한 채 머리와 감정만 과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념처는 지금 나의 몸은 어떤가 하고 부드럽게 묻는 연습입니다. 어깨가 굳어있지는 않은지, 숨이 가쁘지는 않은지, 너무 지치지는 않았는지 살펴보는 것이지요.
둘째, 수념처. 느낌을 알아차리는 마음챙김입니다. 즐거운 느낌, 불쾌한 느낌, 그저 그런 중간 느낌을 있는 그대로 살피는 수행입니다. 우리는 기분이 좋으면 집착하고 기분이 나쁘면 피하거나 억누르려 하기 쉽습니다. 수념처는 지금 내 안에 어떤 느낌이 올라와 있는가를 조용히 바라보게 합니다. 좋고 나쁨을 판단하기보다 이 느낌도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구나 하고 보는 눈입니다. 셋째, 심념처. 마음 상태를 알아차리는 마음 챙김입니다. 지금의 마음이 흩어져 있는지, 졸린지, 분노에 물들어 있는지, 탐욕에 휩싸여 있는지를 관찰합니다. 나는 요즘 왜 이럴까 라고 막연히 자책하는 대신 지금 내 마음은 불안하구나, 초조하구나, 들떴구나 하고 이름 붙여주는 것이 심념처입니다. 이름 붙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혼란이 조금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넷째, 법념처. 현상을 법의 관점으로 보는 마음 챙김입니다. 몸, 느낌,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무상하고 괴로움이 있고 실체 없는 것임을 관찰하는 수행입니다. 예를 들어 이 분노도 원인과 조건이 모여 잠시 일어났다가 사라질 법일 뿐이다 라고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법념처는 단지 감정을 느끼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감정의 근본 성질과 흐름을 보는 지혜의 눈을 길러줍니다.
첫째, 하루 중 잠깐씩 몸 스캔 시간 두기. 신념처. 앉아있을 때, 이동할 때, 잠들기 전. 발바닥, 다리, 어깨, 얼굴을 차례로 느껴보며 내 몸이 오늘 이렇게 버텨줬구나 하고 고마움을 느껴보세요. 둘째, 느낌에 이름 붙이기. 수념처, 심념처. 기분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을 때도 지금은 그저 그런 느낌이 있구나. 서운할 때는 서운한 느낌이 있구나. 불안할 때는 불안이 올라와 있구나 라고 조용히 말해보세요. 판단 대신 이름 붙이기. 이것이 마음 챙김의 중요한 시작입니다. 셋째, 법의 눈으로 한 번 더 바라보기. 법념처. 감정에 휩쓸릴 때 이 감정도 언젠가 지나갈 것이다. 이 생각도 고정된 나가 아니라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질 뿐이다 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그 한 번의 기억이 집착을 조금씩 놓게 해줍니다. 사념처는 수행자만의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새해를 사는 우리의 마음을 돌보는 네 가지 따뜻한 손길입니다. 몸을 챙기고 느낌을 인정하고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모든 것을 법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사람은 조금씩 덜 흔들리고 더 깊어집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이렇게 발원합니다. 내 몸과 느낌과 마음과 생각을 부처님 가르침의 빛으로 살피게 하시고 그 어떤 순간에도 나 자신을 잊지 않고 돌보게 하소서. 나무 아미타불. 이 공덕을 새해를 살아가는 모든 인연에게 회향하며 각자의 하루가 곧 도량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관세음보살.